네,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전략가들의 신성민입니다. 자, 오늘 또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소식을 알려드리고자 오늘 방송을 준비했는데요. 9월 18일이죠. 어제 미국이 드디어 기준금리를 0.5포인트 인하했습니다. 이제 미국 금리는 5%대로 0.5포인트가 하락을 했는데, 과연 미국이 기준금리를 0.5포인트 인하를 하였는데 우리나라 한국은행은 기준금리를 어떤 식으로 할지, 내릴지 아니면은 그대로 동결할지 이 부분을 조금 얘기해 보고자 하고요. 또 이런 기준금리 인하로 인해서 부동산 시장이라든가 아니면은 화폐 가치라든가 이런 부분을 한번 얘기를 해보고자 오늘 방송을 준비하였고요. 본격적인 방송을 시작하기에 앞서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죠. 9월 18일 드디어 미국이 기준금리를 0.5포인트 인하를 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기사를 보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이 기준금리를 0.5포인트 빅 컷, 연내 추가 인하를 예고했다라고 했는데요. 어찌됐든 9월 18일 어제 기준금리를 0.5포인트 인하를 했고요. 또 다른 뉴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빅 컷에 한국은행은 10월 인하 가능성이 높아졌다. 그리고 집값이라든가 부채가 관건이다. 이런 기사 내용이 또 있습니다. 또 다른 기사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 기준금리가 0.5포인트 인하, 올해 두 번 더 내릴 수도 있다라는 기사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 내용으로 본다면은 미 연준은 앞으로 두 번의 기준금리 발표일이 더 남아있죠. 11월하고 12월이 남아있는데 아마도 11월달, 12월달도 두 번 더 금리를 내릴 수 있다는 전망을 내놓고 있죠. 지금 현재 미국 금리가 0.5포인트, 그리고 11월달, 12월달 합해가지고 또 0.5포인트, 0.25포인트, 총 한 0.75포인트가 더 내려갈 수 있다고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어찌됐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체적으로 금리 인하 분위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한국은행에서도 이제 10월 달에 기준금리를 발표해야 되는데 아마도 10월 11일이 기준금리 발표일인데요. 아마도 10월 11일 날 기준금리 자체는 제가 봤을 때는 동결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미국이 금리를 내리면 우리나라도 따라서 금리를 내려야 되긴 하지만 지금 현재 우리나라 전체적인 부동산 시장을 놓고 봤을 때는 금리를 인하했을 경우에는 부동산 가격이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아마도 10월 11일 한국은행 기준금리 자체는 조금 동결이 될 가능성이 좀 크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아마도 10월달 기준금리는 동결이 되겠지만 11월달, 11월 28일로 알고 있는데 11월달 기준금리 발표일에는 아마도 금리가 인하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체적으로 미국이 금리를 내렸고, 자, 우리나라도 기준금리를 내려야 되겠는데 내리기에는 부동산 시장 자체가 또 어떻게 보면은 가격이 올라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10월 달은 그냥 넘어가지 않을까 싶고, 아마도 11월 28일 날 기준금리 발표할 때는 그때는 아마도 금리를 미국 금리를 따라서 내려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현재 서울 지역 부동산 시장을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아파트 시장을 중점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매매 전세 부르는 게 갑, 집주인 매물 거두고 세입자는 방 안 뺀다 라는 내용이 9월 18일 날 나왔고요. 88 대책 이후 한 달 서울 아파트 매매 전세 둘 다 올랐다, 이런 식으로 기사가 나오고 있고, 또 상승폭 줄더라도 오름세는 변함없다, 추석 이후 부동산 시장에 대한 전망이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 그리고 성동, 강남 3구 아파트 사놓을 걸 넉 달 만에 3억 오른 지역도 있고요. 전체적으로 매스컴에서 나오는 내용들을 본다면은 아파트 시장은 지금 현재 매매값, 전세값이 전체 다 상승하고 있다, 이렇게 아마도 기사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과연 지금 현재 아파트 시장, 특히 서울 아파트 시장이 이렇게 기사에서 나온 것처럼 다 상승하고 있는지 이 부분을 한번 짚어보고자 합니다. 지금 현재 서울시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양극화가 되게 심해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아마도 제가 이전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은 서울 아파트 시장 자체는 9월이 아마도 변곡점이 될 거다, 이 영상을 한번 올려드렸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9월을 기점으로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는 지역은 상승할 거고 좀 조정기를 거칠 지역은 조정기를 거칠 것이다, 이런 영상을 한번 올려드렸었고요. 지금 현재 7월달, 8월달에도 아파트 시장을 잠깐 짚어드렸을 때도 마찬가지로 제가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서울은 현재 아파트 가격을 끌고 있는 거는 상반기에는 투자 수요가 아파트 가격을 이끌었다면은 이제는 실수요자들이 아파트 시장을 이끌고 있다. 그리고 이 시장 자체는 9월달 이후에 조금은 바뀔 것이다. 이 얘기를 영상으로 한번 올려드렸습니다. 왜 이런 얘기를 했었냐면은 대출 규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88 대책 발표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정부에서는 공급을 한다, 아니면은 거래를 활성화시킨다, 비아파트 시장을 활성화시킨다, 이런 공급 정책 위주, 규제 완화 정책 위주였는데 88 대책 발표한 3일 후부터 곧바로 가계대출 규제를 계속해서 하고 있죠. 그리고 전세자금 대출까지 규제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9월 달부터 스트레스 DSR 2단계가 도입이 되면서 전체적인 대출 규제를 시작했습니다. 이런 대출 규제 자체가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에도 어느 정도 적용이 되고 있는데, 최근의 기사 내용들을 본다면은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계속해서 가격이 올라가고 있다, 그리고 전세가격, 매매가격이 올라가고 있다, 이런 기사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거는 시장이 조금은 왜곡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아파트 가격, 매매 가격 또는 전세 가격이 계속해서 올라가는 지역들은 일부 입지가 좋은 지역들, 강남 3구라든가 마용성이라든가 도심권이라든가 이런 핵심 지역들의 매매 가격 또는 거래량 자체는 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에 반해서 실수요자들이 많은 지역들, 제가 말씀드리기에는 중상급지 이하 또는 중상급지라든가 아니면은 중급지 이하의 이런 지역들의 아파트는 거래량 자체가 거의 없고, 그리고 가격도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전세 가격도 그렇게 크게 올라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서울 지역은 양극화가 점점 더 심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아파트 시장에는 투자 수요가 있고 그 다음에 실수요자입니다. 실수요자. 지금까지 아파트 시장의 가격, 상반기 아파트 시장의 가격을 올린 거는 제가 투자 수요라고 말씀을 드렸고, 앞으로 지금 현재 7월달, 8월달, 9월달 아파트 가격을 상승시키는 거는 실수요자들이 가격을 상승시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9월달 88 대책 이후로 9월달 스트레스 DSR 2단계까지 해가지고 정부에서 뭘 시행하냐? 대출 규제를 시행하죠. 대출 규제, 금융권 금융 규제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투자 수요가 있고 실거주 수요가 있다면은 이 대출 규제에 영향을 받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아마도 실거주 수요가 될 겁니다. 투자 수요가 여기 대출을 받아갖고 아파트 투자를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전세를 끼고 그냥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투자 수요들이 대출 규제를 한다면 투자 수요들이 영향을 받을까요? 아니요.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여기 지역은. 차라리 영향을 받는다면은 실거주 수요가 영향을 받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내 집 마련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대출 규제에 영향을 받아서 내 집 마련을 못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은 앞으로 9월달 이후에 아파트 시장은 어떻게 흘러갈 것이냐? 서울의 아파트 시장은 양극화가 점점 더 심해질 겁니다. 그런데 이 양극화 자체는 오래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서울 지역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 가격이 많이 오르고 있다는 기사가 나오는 얘기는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강남 3구라든가 마용성이라든가 도심권이라든가 이런 핵심 지역인데, 지금 현재 뭐 서초구에서는 뭐 국민평형 30평대 아파트가 60억을 찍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현재 핵심 지역들은 최고가를 계속해서 갱신하고 있는 상황에서 중상급지라든가 중급지 또는 중급지 이하의 그런 지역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 자체가 정말 미미합니다. 그리고 아파트 가격도 상승폭이 굉장히 작습니다. 왜 이렇게 양극화가 심해지냐면은 7, 8, 9월 달에는 실수요자들이 가격을 올렸다면은 이제는 대출 규제를 하다 보니까 실수요자들 자체는 내 집 마련을 조금 못하고 어려워지고 있고, 반대로 투자 수요들 같은 경우에는 그만큼 투자하기가 용이해졌다는 얘기입니다. 왜? 대출이 필요가 없으니까. 그만큼 물건들 자체는 많이 나오고 있고 그 물건의 전세 가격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투자 수요들이 그만큼 움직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뭐 강남 3구라든가 마용성이라든가 도심권이라든가 이런 지역의 아파트들 자체가 최고가를 찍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현상들 자체가 지금 현재 오래 못 간다고 했죠. 오래 못 가는 가장 큰 이유가 금리 인하입니다. 자, 미국이 금리를 내림으로써 우리나라도 금리를 안 내릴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10월 11일 날 한국은행 기준금리 발표일인데 이때는 아마도 내리지는 않고 동결로 갈 가능성이 큽니다. 내린다고 하더라도 뭐 0.25%나 0.25포인트 정도 내리거나 아니면은 동결로 갈 가능성이 크고, 제가 봤을 때는 11월 28일 날 한국은행이 발표하는 기준금리 이때가 아마도 변곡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지금 9월 18일 어제 금리를 내렸고 11월 7일 날 또 금리를 인하를 한다고 한다면은 11월 달에도 아마 0.5포인트 인하를 한다고 유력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한국 기준금리하고 미국 기준금리하고는 1포인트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그러면은 우리나라도 따라서 기준금리를 안 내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11월 28일 날 아마도 한국은행에서는 이때는 기준금리를 인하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금리를 인하하는 시점부터가 또 다른 변곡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언제까지 대출 규제만 가지고 시장을 누를 수는 없습니다. 자, 과거에도 대출 규제 또는 금융 총량화라든가 전 문재인 대통령 시절에도 이 금융 규제는 했었는데 이 금융 규제 효과가 3개월에서 4개월밖에 안 가는 굉장히 짧은 한시적인 규제 정책이었습니다. 그러면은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제가 봤을 때는 한시적으로 시장을 억누를 수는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한시적인 기간 자체가 제가 봤을 때는 2개월에서 3개월이지 않나 싶습니다. 11월 달 기준금리는 아마도 무조건 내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그때부터 또 변곡점이 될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그때가 되면은 실수요자들 자체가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또 다가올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아파트 시장을 어떻게 움직여야 되냐? 지금 시점에서는 아파트 시장을 바라보는 시각을 조금은 관망하는 자세로 가져가시는 게 좀 낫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투자 수요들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상반기 때 투자 수요들 자체가 투자 수익을 어느 정도는 올렸을 거고 지금도 투자를 생각을 하고 계실 텐데 이 투자 수요들 같은 경우에는 어찌됐든 금리 인하가 우리나라도 금리 인하를 앞두고 있고 또 최상급 지역 위주로 또는 상급 지역 위주로 아파트 가격 자체가 너무 많이 상승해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투자로서는 조금 관망하고 자제하는 게 조금 좋지 않나 싶고 실수요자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현재 대출 규제가 계속해서 지속되고 있고 전세자금 대출 규제도 계속해서 지속되고 있는데 이 대출 규제 자체가 계속되지는 않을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아마도 11월 달 정도가 아마도 이 규제 완화 정책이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금리 인하 정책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내 집 마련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지금보다는 아마도 11월 이후 아마 12월 조금 더 기다린다면은 내년 초반을 좀 내 집 마련 기회로 삼으면은 굉장히 좋은 타이밍에 조금 가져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현재 서울 지역 아파트 가격을 살펴본다면은 7월달, 8월달, 9월달까지만 하더라도 거래량이라든가 아니면은 매물 수 자체가 굉장히 얼마 없고 거래량 자체가 굉장히 많았었는데요. 지금 현재 9월달 이후부터는 거래량 자체가 굉장히 확 줄었고 그리고 매물 자체가 굉장히 많이 증가했습니다. 그만큼 대출 규제 자체가 시장에 어느 정도는 먹혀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투자라든가 아니면은 실수요 내 집 마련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섣부르게 매수, 추격 매수하시거나 아니면은 투자로 매수하기보다는 관망하는 자세를 유지하면서 최소 11월 달이나 12월 달까지는 좀 지켜보시는 게 지금 현재 아파트 시장, 특히 서울 아파트 시장을 바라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찌됐든 미국이 어제부로 금리를 인하를 했고 또 한국은행에서는 어떤 스탠스를 취할지 아직은 지켜봐야겠지만 금리를 인하해야 되겠다는 흐름 자체는 바뀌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금리가 인하된다는, 한국은행도 금리를 인하한다는 시점을 놓고 봤을 때는 아마도 11월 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그때까지는 아파트 시장에서 투자 수요라든가 아니면 실수요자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은 추격 매수를 자제하고 관망하시면서 시장을 좀 지켜본 다음에 11월 달 이후 최소 12월 달이나 아니면 내년 1, 2월 달부터는 투자라든가 아니면은 내 집 마련에 나서는 게 조금 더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어찌됐든 금리 인하로 인해서 아파트 시장에 미칠 영향에 대해서 오늘 방송을 준비해 보았고요. 자, 오늘 영상 자체는 아파트 시장에 대한 내용을 말씀을 드렸고, 재개발 시장이라든가 재건축 시장 같은 경우에는 또 다르게 이렇게 움직이셔야 된다, 이렇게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겠고, 다음 이 시간에는 금리 인하로 인해서 이런 아파트 시장이 아닌 비아파트 시장, 특히 재개발 시장이나 재건축 시장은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 이 부분에 대해서 다음 이 시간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많이들 시청해 주시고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 다음 이 시간에도 좋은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